네, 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20일 고야 차트 브리핑입니다. 오후 2시 기준이고요. 현재 고야 dominance 점수는 60점입니다. 앞전 시간대 66점 기록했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5점 살짝 떨어진 상태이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 중이던 이틀 차트, 이틀 전에 25점이었는데 25점에서 지금 찬찬히 60점대까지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시그널 라인 차트 확인해 보시면요. RSI 같이 보시면 지금 계속 19일 오후 6시부터 이제 RSI 시그널 long 시그널로 변경되면서 쭉 상승장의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 RSI 시그널 잠깐 주춤한 상태에서 다시 고야 라인 시그널 RSI가 좀 따라잡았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현재 시세는 11만 그리고 683달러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차트에서 L2 시그널 20시간째 유지 중이고요. 트렌드는 아직 하락 트렌드이지만 시세 위치는 지금 고야라인보다 캔들이 위에 위치해 있다고 하네요. 고야라인 살짝 떨어졌다가 이렇게 반등했다가 고야라인 위에 지금 여러 번 양봉 생성되면서 1차, 2차 저항선 11만 754달러 부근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차트 L2 시그널 그리고 스마트 차트 시그널도 같이 보겠습니다. 스마트 차트 LL 시그널입니다. 현재 스마트 차트에서는 이제 SS 시그널로 잠깐 변경되어 줬다가 고야라인 뚫고 내려가지 않고 다시 LL 시그널 발생하면서 쭉 상승을 해주었죠. 이제 10월 17일 기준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보이고 고야라인 저항을 뚫지 못했던 부분인 1차 저항선 11만 773달러 부분까지 다시 뚫느냐 마느냐 문제입니다. 지금 고야라인 기울기와 이렇게 쭉 몸통이 길게 뽑아놓은 상황을 봤을 때 아마 한 번쯤은 더 하락 조정이나 살짝 눌린 현상이 있은 후에 고야라인 기울기 계속 위로 꺾여 있으면은 이제 1차, 2차 저항선 뚫고 다시 그 다음 저항 부근인 11만 3,128달러 1차, 2차 저항선 뚫으면 그 다음은 11만 3,128달러 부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눌림 현상 받게 된다면은 다시 시그널 변동 없을 시에는 이제 다시 한번 고야라인까지도 터치한 후에 다시 상승을 보이거나 고야라인 뚫고 시그널 변경 후에 떨어지게 되면은 10만 6천, 현재 1차, 2차 지지선 위치인 10만 6,056달러 부근에서 이렇게 오늘 하루 동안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한 17일부터 19일까지 이틀 동안 좀 지루한 횡보 기간을 보여준 상황이었는데요. 드디어 비트코인이 다시 회복을 해주는 건지는 좀 더 관망하고 지켜보셔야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이더리움이고요. 이더리움 또한 스마트 차트에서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앞선 비트코인 브리핑과 비슷하게 이제 WS 시그널 발생해줬다가 다시 좋은 상승 보이면서 LL 시그널을 발생해 주었습니다. 현재 골든 크로스 상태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 10월 18일 저녁 8시부터 골든 크로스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더 좋은 상승 보여줄 것 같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지금 16일 기준 제일 16일 기준의 고점이었던 1차, 2차 저항선 4063달러를 돌파를 해준다면은 더 좋은 상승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지지는, 그 다음 저항은 아마 15일에 찍어주었던 요 고점, 여기가 아마 그 다음 이더리움에게 중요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전까지는 또 여러 번 횡보를 한 모습을 보인 후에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만약 시그널 변경되어서 S 시그널로 또 조금의 하락을 보이게 된다면은 3671달러 부분까지는 좀 길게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XRP 리플입니다. 리플 스코어 차트 3주 차트 기준 봤을 때도 지금 스코어가 시세보다 훨씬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이틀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살짝 꺾인 상황입니다. 그 경우 프리미엄 차트에서는 계속해서 LL 시그널 거의 8일부터 이틀 동안 계속 유지 중인 모습이고요. 스마트 채널 또한 계속 이렇게 초록색 상승 쪽으로 계속 천천히 잘 올라간 상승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렌드 기능하고 보셨을 때도 4일, 이틀 모두 상승을 예측해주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이제 살짝 눌림 현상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뭐 하락 반등 세게 나와서 고야라인 뚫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다시 리플의 경우에는 고야라인 뚫고 1차, 2차 지지선 부분이 2.3달러 부분까지도 변동 범위를 예측해 주셔야 되겠고요. 이 부분이 지금 10월 16일에 찍었던 고점 부분이죠. 이 부분만 잘 뚫어준다면 더 좋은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 리플입니다.
네, 마지막 종목인 도지코인입니다. 스코어 차트 3주 기준으로 봤을 때 스코어 라인이 시세 라인보다 훨씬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SWS 시그널 발생했다가 다시 LL 시그널로 변경되면서 좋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차트로 보셨을 때는 계속해서 L2 시그널 유지 중이고요. 이 1차, 2차 지지선 여기가 굉장히 좋은 지지로 보이면서 이때 한번 터치 발생 이후 좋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또 16일 기준의 고점 부근에서 살짝 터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도지 또한 이 부분만 잘 돌파를 해준다면은 다음 저항이 0.2084달러 부근까지도 회복할 수 있는 모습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현재 전체적인 네 종목 모두 L 시그널 띄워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고야 차트 확인해 주시면서 오늘도 좋은 트레이딩 바라겠습니다. 변동 시그널 생겼을 때는 꼭 손절해 주는 걸 잊지 말아 주시고, 네, 오늘도 차트 브리핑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